皆さんこんにちは、明日何時です。えっと、ただいま我々の寝室なんですけど、本日、あの、今、家事代行さんにすごい部屋きれいにしてもらってるので、わ、あの、我々はいつも部屋に、この時間にはいつも、まあ、月、今、あの、月いちなんでね、あの、全然、なので、私はいつもこの時間で、あの、編集をしてたり、今何時は何してるのか見せてください。あの、今何時はね、お借りします。
あ、やめてよ。
昼を見、見てます。
しゃぶしゃぶ食べようとしてんのに。
そう、本日はちょっと、あの、掃除してもらって、で、その後、あの、私はその間ちょっと今から編集をバーってして、あの、しゃぶしゃぶ食べに行きます。
私はジム行かないといけないから。
あ、そうね、その間、今何時はジム行きます。早く行ってこい。バイバイ。これちょっと帰るわ、今日。明日何時？これちょっと秋田。秋田県。
へへへ。 <laughs> おい、明日何時？
今から昼食べに行きます。今何時も運動から帰ってきてシャワー浴びてました。お腹ペコペコです。
私のシャワー浴びてるの動画撮ったでしょ。やめてよ、そういうの。
<laughs> 오늘의 점심은 샤브요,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 저는 여기 혼자서도 되게 자주 옵니다. 저렴하고 뭔가 되게 맛있는 맛은 아니지만은 깔끔해서 좋더라고요. 예.
私こっちで、明日何時こっちでしょ。
응. <laughs> 야, ちょっとやめてよ。クーポンある？ドリンク。
あるよ、じゅっパーセントオフ。
응. 와, 저는 항상 이거 가장 싼 삼겹살만 먹을 수 있는 거 이것만 시키는데.
ゆず塩、鶏ガラ、
유즈시오.
ゆずし。
유즈시오. 오, 버섯. 야채 이렇게 많이 깠어요. 소스도 굉장히 많아요. 이거 마라탕 같죠? 샤브요를 좋아하는 이유가 일단 이 상추가 있고 그리고 쌈장하고 양파가 있어요. 그래서 삼겹살처럼 먹을 수 있어요. 나 이거 여러 가지 소스 들어간 사이에 이만한지가 지금 고기랑 소룡, 쇼롱뽀 이거 넣어줬고, 그리고 고기, 그리고 제가 떠온 야채. 그리고 저는 그래서 이 쌈장하고 위에 양파만 있으면은 어, 고기를 거의 이 킬로그램까지 먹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laughs> 집에서도 자주 먹고 외식도 자주 해요. 구워 먹는 고기보다 물에 빠뜨려서 먹는 고기가 그래도 건강에 괜찮고, 저는 물에 빠진 고기도 좋거든요.
이만한지가 어, キノコセット 두부 두부 오いいね。
キノコ。
じゃあ今なんじお肉が早速いきましたので食べてください。あと今なんじが今着てるトイストーリーのシャツはユニクロ에서 샀는데 제가 입으니까 제가 목이 짧아서 안 어울리더라고요. 역시 남자 옷은. 그래서 이만한지 좋습니다. 어우, 먼저 소룡포를 건져내고
これはポン酢。
폰즈, 폰즈につけてオレンジジュース。
ドコン。
おいしい？
ドコン。
뜨거워?
ドコン。
뜨거운 <laughs> 뜨거워. これ牛肉？
うん。多分イベリコ。
イベリコ？
これ。
うん、うん、イベリコ。じゃあ私もいただきます。あ、お肉追加でお願いしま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ただきます。まず最初はポン酢。イベリコ。うーん。おいしい。おいしい。젤로. 격동적으로 고기와 버섯. 이만한지는 제가 삼 종 소스. 폰즈, 고마, 키노코,
ソロ。
셔롱코. おいしい? キノコソース. 음, 그러니까 キノコの 콘스프입니다. 폰즈. 처음에는 금방 안 질리게 항상 폰즈. 이거는 음. 여러분, 이런 샤브샤브 집에서 먹는 카레, 고깃집에서 먹는 카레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고기 더 얹어서 먹을 수 있고 채소 같은 것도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의 특식. <laughs> 이 제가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항상 상추가 있어서 가볍게 매번 달라니까 그냥 普通で大丈夫。そんな高く取らなくていい。
取れないからってこれが。
고기를 이렇게 얹어서 그리고 이 양파 밑에 쌈장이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이 쌈장이 우리나라 쌈장보다 조금 달긴 하거든요. 그래도 맛있어요. 그래서 끈기력 있는 편. あ、これカレーだと思ったの？うん。あれ？ <laughs> ふさふさです。あら、雲の下？あれ？食べてみてください。あ、
甘い。
甘いわたあめ食って、ブラックコーヒー飲む。
苦い。
大人か。
甘い。
<laughs>
苦い。乾杯。
なんか、みんなコーヒーみたいだね。お腹いっぱいって言いながらも、お肉を追加した今なんじ。ソースもまた綺麗なやつに変えてきました。チューブ。
あ、トゥゴントゥブ。
うん、完璧。 이게 또 장점이 이런, 저는 사실 단 거를 엄청나게 어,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밥에 비해서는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 이 소프트 크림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리얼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서 이거 먹으려고 올 때도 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차차차차차. 제가 좋아하는 시라다마. 슉 이렇게 하면 이만한 지가 커피에 그 뭐, 커피에 솜사탕 넣은 거. 저는 이거 휘핑크림 얹어가지고 민나 코히를 만들어봤습니다. 비엔나 코히.
私のは綿あめコーヒーだよ。
わたあめコーヒーもいい。なかなか、え、全然わかんないけどね。
まあ、溶けてなくなっちゃったよね。
<laughs> どう？
クリームばっか飲んじゃった。
どう？
クリーム欲しいね、もっと。
白玉。
아이스. 와플도 있는데 저는 항상 소프트크림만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와플은 우리나라 길거리에서 파는 사과잼에 안에 그 사과잼에 생크림 들어있는 게 제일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하이마트로 가요. 하이마트. あ、まだ全然使えるのになんで買えようとすんねん。あ、いいな。食洗機買いたいな。でも置く場所ないな。 이거 살라고 왔습니다. 저희 집 전기밥솥이 이제 조금 마탱이가 가려고 해가지고. ちょっと高いね、でも意外と。これでもちょっとしか炊けないね。サンゴはちょっとちっちゃいですね。 요새 일본 전기밥솥은 이런 게 유행하더라고요. 진짜 압력밥솥처럼 나오게 해서 밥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압력 조리, 차슈를 일본은 이제 많이 먹잖아요. 이런 스타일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아이리스 오야마 만 칠천 엔 정도 하는데, 근데 이거는 조금 우리 집이 쓰기에는 작을지도 모르겠다. 응. 이만한 지가 지금 이만私家電とか이만한 지가やっぱ細かいんで、探したらなんかここいいみたいで。おお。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종류가 조금 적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네. 이거 파나소닉 이런 것도 괜찮다. 이쁘다. 하얀색 이만 천 엔. 뭐 이런 거는 비싸다. 조지루시, 히타치 이런 애들은 그 여기에 연기가 안 나온대요. 그래서 쓰기가 괜찮은 것 같고, 설명 들어보니까. 그리고 파나소닉이 일단은 디자인이 되게 귀엽고, 그리고 설거지하기에 이거랑 밥솥이랑 이것만 뚜껑만 씻으면 된다고 하니까 관리가 편하죠. 그래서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가짜 지금 홈센터. 아, かわいい。あでもまあ坊ちゃんがいないですね。ブリブリブリブリザエモン。あ、ひまわりちゃんかわいい。あ、ほ、ほ、あった。これだよ、これ。さんびゃくえん一発だけ。だってこれ全部持ってるのにこれしかないね。これだけがないね。いらないってなんだよ。お、お、お、お、おい。
うん。
あとさんびょうでくれ。さあ、この。두근두근。
うん。いらないよ、それ。
好きでしたっけ？私、回す前に、今なじ何取るか私当ててもいいですか？
いいよ。これハーマイオニー。
私ね、多分、面白さのためにこれ当ててほしいんだけど、多分ね、私の感覚ね、ロンですよ、ロン。
いや、俺一番これが欲しい。一番つまんないやつ。
逆よ。お、ただ、トゥクントゥクン、トゥクントゥクン、ドキドキ。お<laughs> よかったじゃん。
うわ、よっしゃ。
見して、見して、見して、見して、見して。
一番いい。これ何？
スネイプ。いいんじゃないの？
何が？
お酒が今。いっぱいあんじゃないの？
いっぱいあろうがなかろうが買っとけばいいんだよ。
<laughs> 何がいいの？ 오늘 홈센터 온 이유가 이 카비키라 이거 곰팡이 이게 없다고 해서 이거 사러 왔습니다.
もうちっちゃいの。
이거 조그만 거 살게요. じゃあこれにします。はい。じゃあこっちの方が安いんで、이쪽이 더 싸, 싸서 이거.
鏡に曇り止め。
いいじゃん。
ある。
いいよ、それで。
あ、いっこかにこ。
にこ、にこで、にこでいい。우리 오빠 또 이 비싼 게 자기 취향에 맞는 것 같아. 자, 그래, 가오? 그래.
なんか物はいっぱいあるね。
비, 비즈 세제에 빠진 이만한지. 집에, 집에 들어가기 전에 저녁거리 사러 지금 마트에 들렸습니다. 와우, 와우. 이만한지가 제일 좋아하는 거봉 샤인머스카토. 高高いな。 포도 가격 실어 나가놓고 다음 주에 영상 올라갈 예정이긴 한데 오늘도 톤지루를 해 먹을 거라 일단은 당근을 하나 사고요. 톤지루는 파가 있어야 맛있으니까 파도 한 개 사겠습니다. 그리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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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십팔 엔이래. 지갑과 백구 엔이래. 조금 있네, 가격이.
びっくりした. 여러분, 오, 손에 여러분 오뎅의 시기가 왔습니다.
今日Vlog って言ってたからね。
또 올해 조만간 더 양질의 오뎅의 영상을 올해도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와우, 기대 기대. 아직은 춥지 않아서 오늘도 또 삼십 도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오뎅이 지금 땡길 날씨는 아니라 가지고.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도 날 보면 이렇게. 그. 여러분 제 취향 일 등 김치는 이, 이거 제가 몇 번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이 분이 감수한 김치가 매콤해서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한국 직수입한 김치거든요. 맛있어. 매워. 오니기리에 넣으면 맛있는 야키 구운 멘타이코. 타라코 멘타이코
焼きたらこ。
야키타라코. 혼지루에 넣을 삼겹살 고기.
そうね、ちゃんと美味しそうじゃないそれ。
ねえ、これ美味しそうだね。
じゃあ、明日のお昼ご飯。
そうね。え？
お昼ご飯はお昼ご飯。
じゃあサンチュ買わないとサンチュ。 구독자님께서 전에 항상 일본 오시면 일단 일본 마트 들려가지고 이 메이지의 오이시 균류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우유도 참 종류가 많습니다. 우유 고르실 때 이거는 뉴일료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우유처럼 보이지만은 우유에 뭔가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것처럼 우유 이렇게 적힌 거 고르시면 음, 모리나가의 오이시 균류 이거 맛있습니다.
と美味しい。完璧じゃん、これ。
유자, そう、これマンゴー。でも、今の味好きそうなやつはないよ。これがいいってこと？いつも食べてるやつ。
そう、この超高級チョコレートアイス。
が、これが、これ、ハーゲンダッツより安いんだけど、このマルチパック。
うん、高い高い高い。
小豆バいいよね。じゃあ、小豆バにしよう。井村、井村屋さん。
ミルクもある。
あ、いいかも。
美味しい。カッチカチやぞのやつでしょ。
さあ、食べるとしたら私、小豆バがいい。アルコールなんだ、全部。
すみさ
うん。
ししひがいすいキッズ。じゃあ、シャナジさんはこれ見といてください。
<laughs>
やりました
<laughs> なかなかいいデザインのやつですね。
パナトニック。
うん。パタトティック。イェーイ。
あ、なんとこの炊飯器、すごいことに鏡の機能がついてます。ほら。
ここがステ、이게 여러분 요새 스테인리스로 우리나라도 잘 나오죠? 이게 파나소닉이 스테인리스로 나와가지고 이게 청소하기가 좋고 때가 잘 안 끼고 그리고 이거 청소하기도 되게 편하다고 해서 구입했습니다. 오.
오늘 저녁은 밥 다 지었으니까 톤지루랑 오늘 그리고 이 그쵸? 아마사케 감주를 넣었어요. 그리고 연어 구운 거. 今日の夕飯、炊きたてのご飯と豚汁、焼きしゃ、焼き鮭、海苔、今何時は納豆です。私はご飯、豚汁、焼き鮭、そしておにぎり作った時に残った高菜明太子です。乾杯。
バニー。ノンアルコール。
ノンアルコール。いただきます。私が作った豚汁です。美味しいです。
松江の豚汁。
いただきます。熱々熱々、これよく持ってたね。
持ってないの？
<laughs> うん、甘酒美味しいよ。
でも甘みはありますね。
そうだよ、美味しいよ。うん。
さすが埼玉のお米。
え？
米どころだからね。
うん、うん。
ちょっと面白い動画見てるのがみんなに聞こえちゃったよ。YouTube に怒られるよ、こんなの言ってたら。
だって。
私たちの YouTube の動画で再生数稼ごうとしてるんですか。ちょっとこの鮭、骨があるからちょっとダメだね。
うん。次から骨抜き買います。
ちゃんと処理してください。
うん。 <laughs> 食べてて言ってないじゃない。え？
おにぎりの具材では一番たらこがいい。
あ、たらこ好きだよね。今なんて。
うん。私がかかってきた味噌だからね。
<laughs> そうなんですよ。途中ちょっと味噌ないの気づいて買ってきてもらいました。なんなん。